실수를 해서 승훈이가 공대장이 되는.
아, 웃겨.
와.
근데 너는? 어.
음.
웃겨.
아, 누가 실수할 때까지 그럼 계속 실수해야겠다.
아,
나는 본인이 깨닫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면서 계속 지켜보고 있었는데 계속 모르더라고.
조용히 하세요.
불굴의 아둔투.
어, 되게 강해 보여.
꺾이지 않는 칼날.
하지만 실상은 불굴을 까먹고 십육 초 만에 파티를 터뜨린.
아, 근데 맨날 야구 보다 보면은 막 타자들 아홉 명 줄 세워놓고 일렬로 줄 세워놓고 따귀 때리고 싶다 이런 생각 맨날 하는데
아, 미
어.
<laughs> 따귀 때려봤네?
어.
하지만 우린 야구선수가 아닌데. 생활 나한테 들어왔어.
근데 이것도 아,
아, 알아들어.
공대원도 일종의 그거긴 하죠.
아직 마우스 오버를 잊지 못한 거야?
그 시절을 잊지 못한 틀미.
이렇게 니 값을 할 필요는 없는데.
근데 그 범성 카드 매크로 마우스 오버 써봤는데 너무 불, 부정확해.
뭐가?
그 마우스 오버 매크로 자체가 정확성이 좀 떨어진다.
음. 음. 뭐 어쩔 수 없는 거 아니야? 빨리 쓰려고 쓰는 거 아니었나?
음. 아, 좀만 늦게 잡으면 안 될까?
이거 다
안 돼, 안 돼.
안 돼.
소환사가 세서 그렇다.
좀만 늦게 잡으면 안 될까?
아, 이것도 못 썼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거 어차피 다른 사람들도 다 꼬일 텐데.
열한 시.
난 안 꼬여.
난 꼬였어.
일, 이.
잘났다. 아,
여기 삼, 사 멈췄다가
아무튼 난 안 꼬이니까 화이팅.
오, 육, 칠, 팔. 잠시만요.
limit 영 점 일 밀리미터 안 쳤어.
와.
파이팅.
밑으로.
관계 순망.
네.
지나가요.
나세요.
대화형 방사, 물겨울새,
저 엔테베.
저도
아이린, 아이린 면탱.
나가요.
나세요. 아니요.
삼, 이, 일.
엄마 들어가요.
백마 알파.
하나 초록, 아니, 파랑, 모르겠어.
차 들어가요.
알파 들어가요.
현재
팔 퍼센트? 순치 이십 퍼센트?
미안.
아, 이건 진짜 꽉꽉 채워왔다. 흑결도 백이에요.
자각몽이 이 초였어.
저런.
컨텐츠.
너무 슬.
아, 그런 경우.
두근두근하는 맛이 없어?
뭐야, 저 뒤틀린. <laughs>
몰라.
오, 낭설이 이겼다.
아,
그, 그거 참, 그거 참 안심이 되네.
제가 위에, 아, 나, 매누아님 위에 하세요.
오, 이거 뭐야.
네네네. 제가
보스를, 보스를 누가 이렇게 보내?
개고수!
개고수.
해봤어.
어.
정확한 타이밍에 안착한 개고수. 와! 님 진짜 엄청 고수시네요.
아, 멀어져라.
아까 좀
멀다, 탱커라.
그 용수가
아니고. 어, 여기다.
이전, 그래.
<laughs>
아,
카벙클 진심 쫓아가는 거 봤어요?
제 원래 쫓아가요.
하나,
되게 귀여워.
둘, 점프.
<laughs>
좋아요.
학원 귀여워.
귀엽긴 하지.
이죠?
응.
어디야, 새끼야? 이러면서 존나 쫓아가.
노멀.
아,
오, 육, 칠, 팔, 일, 이죠. 응.
아, 미친. 됐다, 근데.
칠, 팔, 칠, 팔, 문제 없어요.
어이구.
아!
어,
하고,
어?
제가 너무 늦게 내려갔어. 아까도 이랬는데 반대쪽으로 뺐어야 했는데.
아, 여기 가지 마라.
탱커 쪽 하나.
아, 나 죽는 것 같은데. <laughs> 어, 잠깐만.
일단 해봐요.
이봐요.
저 한 대 맞고 할게요.
가만히, 가만히 있어요. 가만히 있어요.
네.
가운데,
아, 이거 왠지 박제되는 각인데.
하하.
뭐야요?
이런 try에 용눈을 잘못 주면 좀 문제가 있지 않을까?
아, 그러네. 아, 저거 매크로 어쩔 수 없어.
그 매크로를 안, 매크로를 안 쓰는 게 어때?
그래야겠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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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제가 사연법을 두 대 정도 더 때려봤어요.
뭐라고?
뭐라고?
응.
나, 나는 실파랑 켜고 케어가 난사하고 있는데 뭐라고?
뭐라고? 저 배신당했다는 목소리 너무.
괜찮, 괜찮은 것 같은데? 십 초 하나 남았네. 십, 십 초 하나 남았는데?
다급하게 자원을 남겼어.
아, 담비 자원도 있고 부럽다.
서로 넣으려다가.
아, 아, 싫어. 아,
맞아.
<laughs> 어, 어쨌든 <laughs> 잘 됐으니까.
어.
어, 내 생각에는 매크로 안 쓰는 게 좋은 것 같아. 그냥 고정 매크로 쓰는 게 어떨까?
고동 매크로?
응.
그거 멀어지면은 먹, 먹혀.
그래, 그러니까 여- 여기 이런 데서는 그거는 좀 위험성이 있잖아.
그래서, 아, 나 마우스로 하다가
자, 화이팅!
네.
저의 박스 같은 워무를 박-, 클리어 영상에 박제해주세요.
뭐지?
뭐지?
사기인가?
진짜 뭐지?
맞아.
뭐 할래기나 잘해요.
이거 파괴가 아니라 마도 수준인데.
어, 완전 있어, 완전.
아, 이번 트에 클리어 하자는 뜻이지. 그걸 또 저렇게.
베, 베타 때 수여 먼저 맞고서 상계나 수여 가는 거.
네.
그래.
그리고 베타 때 강제 이동 끝나고 열두 시에 그 슈퍼점프 유도 위치랑 쉐어 위치에 확실하게 모여주세요.
말 치어야.
좀 더 움직여서.
네. 레이저 확실히 받고 가.
하지만 이공대는 첫 공, 첫 정지에 터지는 사람이 단 한 명뿐이다. 그건 바로 나.
자꾸 자학개그 하지 말고 집중하세요.
어, 자꾸 왜 이러는 거지?
도발할게요.
저기요.
칼 접어요.
아니지.
소환사 밑. 한 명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아, 아.
네.
그, 그건 좀,
좀.
좀 많이,
짱이지.
움직여라.
움직여라.
움직였다 멈추기.
뭐.
열한 시 몇 초예요?
아.
이십일 초.
네, 바로 써주세요. 네, 오늘 조금 늦게 써가지고 안 맞을 줄 알았네.
열한 개.
어, 순몽아,
네네.
용눈.
빼요. 내가 내려가야 돼. 동네 앞, 남쪽.
C?
아, 저 어차피 빛이에요.
그니까 A 확실히 보여요. 확실히 보여요.
네, 저예요.
시징 쪽.
아래쪽, 맨 아래.
어, 무서워.
도발.
에너지 아껴요.
네.
전쟁.
B에 있다가, B에 있다가, B에 있다가. 올라가요.
생각.
네.
네.
네, 올려주세요. 아니요. 피해 있다가 약 십 초. 시너지 올릴게요.
네.
이미 까먹지 말고.
다 놓고 왔다.
다 넣었다, 다 넣었다. 파이팅! 할 수 있어요.
네. 이번엔
리밋, 리밋.
어.
됐다, 이거.
파이팅! 파이팅!
됐어, 됐어, 됐어.
죽일 수 있어, 죽일 수 있어, 죽일 수 있어.
됐다, 이거. 됐다. 리밋으로 됐다. 와!
아, 수고하셨습니다.
네.